포기하지 않고 할 수 있는 말씀 통독 실전 특강. 도전 성경 1000독. 저자 조상연. 출판사 규장. 낭독 이여름. 에필로그. 진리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라. 말중자, 말씀의 중독자의 삶으로 초대. 최고의 소망, 마지막 희망. 탈무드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랍비 아키바가 여행을 하고 있었다. 나귀와 개가 그와 동행했다. 밤이 어두워 머물 곳을 찾다가 마침 헛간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밤을 지내기로 했다. 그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갖고 있던 등잔을 켜고 책을 폈다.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어 불이 꺼져버렸다. 그는 할 수 없이 잠을 청했다. 그런데 그가 자는 사이에 여우가 나타나 개를 물어 죽였다. 또 사자가 나귀를 잡아먹었다. 해가 뜨자 그는 등잔만 들고 혼자 길을 떠났다. 얼마 후에 가까운 마을에 도착했는데 살아있는 사람들의 흔적이 보이지 않았다. 전날 밤에 도둑들이 마을을 습격해서 주민들을 전부 살해한 거였다. 아키바는 생각했다. 만일 바람에 등불이 꺼지지 않았더라면 나도 도둑들에게 발각되어 죽임을 당했겠구나. 만일 개가 여우에게 물려 죽지 않았더라면 마구 지저댔을 것이고 나귀가 사자에게 물려 죽지 않았더라면 소란을 피웠을 것이다. 그랬다면 나도 도둑들에게 발각되었을지도 모른다. 내가 가진 걸 몽땅 잃었기에 죽음을 면할 수 있었구나. 때때로 최악의 상황이 최선으로 통하는 전화위복이 될 수 있다. 내게 최악의 상황은 교회의 본질적 문제와 자녀의 질병이었다. 그것이 결국 성경 통독을 붙잡는 계기가 되었다. 지금까지 최악의 상황과 심각한 환경 때문에 성경을 읽는 게 쉽지 않아서 잘 읽지 못했다면 앞으로도 성경 읽기가 힘들고 어려울 거라고 생각할 수 있다. 그러나 그렇지 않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해답은 성경에 있기 때문에 마음이 어려울수록 성경 읽기는 더욱 쉬워지며 상황과 환경이 좋지 않을수록 더 읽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면서 성경을 통해 결혼, 자녀, 진로와 취업, 직장에 대한 해답을 말씀하신다. 또 용서와 사랑, 축복과 저주, 죽음과 생명, 천국과 지옥에 대해 말씀하신다. 이처럼 성경은 하늘의 정보를 제공하여 땅의 문제를 넘어서게 하는 해답을 가지고 있다.
예전에 상속자들이라는 드라마가 방영된 적이 있었다. 그 드라마의 부제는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견뎌라 였다. 부잣집 자제들이 부모의 상속을 받기 위해 그만큼 감당할 만한 그릇이 되어야 한다는 이야기였다. 성도들은 우주의 가장 큰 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로 사생자가 아닌 상속자들이다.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히브리서 12장 7절 8절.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로마서 8장 16절 17절. 하나님의 상속자는 말씀의 무게를 견뎌야 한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이다. 또한 기도의 무게도 견뎌야 한다. 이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기 때문이다. 상처투성이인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복되게 하는 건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이다. 또한 인생 최고의 소망도 마지막 희망도 성경이다. 성경을 통해 성공할 수 있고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 우리에게 최고의 깨달음은 하나님의 선하심을 아는 것이고 최고의 성공은 그분께 순종하는 것이다. 하늘의 진리에 뿌리 내린 자. 책을 읽을 때 세 번에 걸쳐 있는 독삼독의 방법이 있다. 먼저 책의 내용을 파악하며 읽는다. 그리고 나서 저자의 의도를 파악하며 읽는다. 마지막으로 독자의 자기 반응을 살피면서 읽는다. 나는 성경을 수없이 읽으면서 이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 먼저 성경의 내용을 구조적으로 보게 되었고 그것이 하나님의 의도라는 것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결국 성경은 독자인 나를 성령의 감동으로 깨닫게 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게 하시는 그분의 성공 전략임을 선명하게 눈치챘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지독하게 중독되어 읽으면 생각지도 못한 생각으로 순종하게 되는 읽기 방법이다. 나는 성경을 이렇게 읽었다. 지치지 않고 성경에 중독되어 고독한 길을 가다가 진리의 길에 들어서게 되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
멀고도 험한 인생길을 돌고 돌아서 성경으로 돌아오면 생각지도 못한 평안과 참 안식이 찾아온다. 그러나 이런 평안을 얻기 위해 성경을 읽을 때면 때론 성경 읽기가 고통이 되고 참 안식을 얻으려고 성경을 읽을 때면 환난이 찾아오기도 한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읽다가 에너지가 소진되기도 한다. 일반적으로 성경을 읽다가 깊이 묵상할 만한 구절을 만나면 큐티 모드로 전환하여 읽기를 중단한다. 또한 성경을 읽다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오면 성경 공부 모드로 전환하여 주석 등의 책을 참고로 그 부분을 이해하고 다시 읽으려 한다. 그래서 지속적인 성경 읽기가 어려워지고 에너지가 소진된다. 성경 읽기는 큐티나 성경 공부와 달라서 계속 읽어나가지 못하면 성취감이 떨어져 스트레스를 받게 된다. 그러나 성경은 가장 강력한 믿음 에너지를 공급하여 환난과 고통을 이기게 한다. 자기 생각을 내려놓고 아주 쉽게 성경을 읽으면 에너지가 충전되는 경험을 할 수 있다. 이는 마치 콩나물 기르기와 비슷하다. 시루에 심은 콩에 물을 주면 물은 밑으로 다 빠져나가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콩나물은 자란다. 이렇게 쉬운 성경 읽기를 쉽게 하지 못하는 이유는 읽는 방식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 때문이다. 좀 더 쉽게 성경 읽기에 접근하는 방법은 의외로 간단하다. 성경 읽기는 어려운 공부가 아니다. 우리가 살아야 될 인생의 매뉴얼로 읽는 것이고 생명의 양식으로 매일 차려진 진수성찬을 먹는 일이다. 모든 사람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머리를 하늘로 들고 사는 건 하늘에 뿌리를 두라는 의미이다. 사람의 뿌리는 머리이다. 머리는 생각의 지식으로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공급받을 수 있는 뿌리이기 때문이다. 그 머리를 땅에 두고 사는 사람이 있고 하늘에 두고 사는 사람이 있다. 그러나 극심한 가뭄에도 쉽게 말라 죽지 않는 나무는 뿌리를 깊이 내린 나무이다. 영성이 깊은 사람은 극심한 환난과 고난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는다. 그런 사람은 세상의 고난을 뚫고 갈 수 있는 믿음의 영양분을 공급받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늘에 뿌리를 두는 자는 하늘의 진리가 담긴 말씀에 뿌리를 깊게 내리게 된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시편 119편 81절 82절.
현 시대는 땅에 뿌리 내리고 살면서 세상에 깊이 중독되어 세상에 빠져 살아간다. 일, 골프, 자전거, 등산, 스킨스쿠버, 연주, 승마, 요트, 사진, 낚시, 게임, 마라톤, 여행 등등 정말 다양한 것에 중독된 것 같다. 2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코카콜라는 세계를 지배해갔다. 코카콜라 사장인 로버트 우드러프는 늘 이렇게 말하곤 했다. 내 혈관 속에는 피가 아니라 코카콜라가 흐른다. 그는 콜라에 미쳐 있었다. 미쳤다라는 건 깊이를 의미한다. 그런데 깊이보다 중요한 게 방향이다. 도박에 미친 사람이 도박에 대해 아무리 깊이 있게 말해도 그 깊이는 악의 깊이일 뿐이다. 올바른 방향으로 죽도록 미쳐도 후회가 없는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를 위해 미치도록 달려가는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다. 알코올 중독자가 술로 살다가 죽고 마약 중독자가 마약으로 살다가 죽게 되듯이 예수 중독자가 되면 예수로 살다가 예수로 죽게 된다. 또한 말씀 중독자가 되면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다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게 된다. 어딘가에 중독되는 삶을 살 바에는 오직 주 예수께 미치고 말씀에 중독되어 보면 어떨까? 온 땅의 성도들이여, 말씀의 중독자가 되자.